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축구팬 여러분. 열혈 축구 해설가 김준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승리 소식이 아닙니다. 오늘은 믿기 힘든 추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14억 대륙 전체를 침묵에 빠뜨린 충격적인 몰락. 네, 바로 중국 축구 대표팀 이야기입니다. 2026년 월드컵 본선 진출국이 48개국으로 늘어나면서 아시아 티켓은 무려 8.5장이 됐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황금 같은 기회, 24년간의 월드컵 가뭄을 끝낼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중국에게는 탄탄대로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 이 절호의 기회를 제 발로 뻥 차버렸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아요. 황금 티켓을 스스로 재앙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로써 월드컵 지역 예선 6회 연속 탈락 6번입니다, 여러분. 6번. 이 믿을 수 없는 숫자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오늘 저 김준석이 중국 축구의 비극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절망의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그 서막을 연 사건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변명조차 할 수 없는 그야말로 역사에 기록될 충격적인 패배였습니다. 상대는 여러분, 귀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바로 인도네시아였습니다. 지난 6월 5일 원정팀의 무덤이라 불리는 자카르타의 겔로라 붕 카르노 스타디움에서 중국 대표팀은 0대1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히 1패가 아닙니다. 이건 패배를 넘어선 대굴욕입니다. 중국이 인도네시아에게 마지막으로 패한 게 언제인지 아십니까? 무려 1987년입니다. 38년, 강산이 3번 하고도 남는 시간입니다. 한 세대가 태어나고 자라서 중년이 될 동안 단 한 번도 지지 않았던 상대에게 가장 중요한 이 순간에 패배한 겁니다. 이 패배 한 번으로 중국의 실낱 같던 희망은 완전히, 그리고 공식적으로 산산조각 났습니다. 남은 최종전 결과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그들의 월드컵 본선 진출은 불가능해졌습니다. 북중미로 향하는 문이 눈앞에서 쾅 소리를 내며 굳게 닫혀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처참한 결과는 우리에게 거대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왜 또 중국인가? 수많은 투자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매번 똑같은 실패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가? 이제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고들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건 불운도 상대가 너무 강했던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명백하게 전부 그들 내부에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증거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술의 완전한 붕괴입니다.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 물론 세계적인 명장입니다. 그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대표팀을 조기 소집하고 귀화 선수들을 설득해 팀에 합류시키는 등 온갖 노력을 기울였죠. 하지만 결과는요? 모든 것이 허사였습니다.
종이 위에서는 그럴싸해 보였을지 몰라도 그라운드 위에서는 모래알처럼 흩어지는 오합지졸에 불과했습니다. 4-3-3 포메이션? 이름만 그럴듯했지 공격, 미드필드, 수비는 완전히 세 동강 나 있었습니다. 서로 아무런 연결고리도 없이 따로 움직였어요. 그 끔찍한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여러분, 9경기에서 20골을 내줬습니다. 경기당 평균 2골 이상을 실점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월드컵 본선을 노리는 팀의 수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건 마치 대문을 활짝 열어놓고 어서 들어오십시오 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수비수들은 조직력 없이 공만 우르르 쫓아다니다가 치명적인 뒷공간을 계속해서 내줬고, 미드필더진은 고립된 섬처럼 공격진에 단 하나의 제대로 된 패스도 연결해주지 못했습니다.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걸 실행할 선수들의 기술이 없다면 무용지물이죠. 둘째, 바로 기술력의 실종입니다. 이 부분이 어쩌면 가장 충격적입니다. 이론상 한 수 아래로 여겼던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90분 내내 중국이 기록한 유효 슈팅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5개? 3개? 아닙니다. 단 하나. 정말 믿기지 않아요? 단 한 개였습니다. 축구가 골을 넣는 스포츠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무려 13개의 슈팅을 시도하며 훨씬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죠. 물론 중국은 52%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저 텅 빈 숫자일 뿐입니다. 선제골을 내준 뒤 인도네시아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자 그제야 공을 돌릴 수 있었던 의미 없는 점유율이었죠. 하프라인 부근에서 공을 옆으로 뒤로 돌리기만 하는 건 축구가 아닙니다. 그건 그냥 영혼 없는 패스 연습일 뿐입니다. 조직적인 수비 앞에서 창의적인 돌파구나 날카로운 슈팅 한번 보여주지 못하고 완전히 무력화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가장 중요한 조각, 바로 정신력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그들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셋째, 간절함과 냉정함의 부재입니다. 그 대표적인 장면이 바로 전반 45분에 나온 페널티킥 허용 장면입니다. 0대 0으로 팽팽하던 전반 종료 직전 가장 침착해야 할 순간에 수비수 양 저시양은 박스 안에서 너무나도 어이없고 불필요한 반칙을 저지르고 맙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 하나가 아닙니다. 이건 그들의 미숙함, 집중력 부족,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하는 정신적인 나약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우리는 아직 큰 무대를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온몸으로 외치는 듯한 플레이였습니다. 골을 내준 뒤 그들에게서 이 경기에서 지면 죽는다는 필사적인 투지가 보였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본 것은 실점 이후 우왕좌왕하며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모습뿐이었습니다. 승리를 향한 간절함, 그게 중국 축구의 가장 부족한 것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아하 하고 무릎을 치게 되는 순간을 마주합니다. 중국 축구의 문제는 단순히 한 경기 한 명의 감독 혹은 몇몇 선수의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이건 여러분, 고질적이고 구조적인 시스템의 위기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감독을 수없이 바꿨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 외국인 선수를 귀화시켰습니다. 자국 리그에 엄청난 투자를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거대한 여유, 빈손뿐이었습니다. 한 중국 매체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들은 반복되는 예선 탈락의 늪에 완전히 빠져버린 겁니다. 허우적거릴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 출구 없는 늪 말입니다. 오죽했으면 중국의 슈팅 차이나라는 매체가 스스로 헤드라인에 이렇게 썼겠습니까? 수치스럽다. 자기들 입으로 수치스럽다고 인정할 지경에 이른 겁니다. 외부의 비판이 아니라 뼈아픈 내부의 자아 비판인 거죠. 여기서 핵심이 드러납니다. 밑동이 썩었는데 겉에 아무리 금칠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기초가 부실한데 그 위에 화려한 집을 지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감독을 바꾼다고 팀이 바뀌지 않고 무기력한 세대 교체는 의미가 없다는 기사의 한 구절이 바로 이 현실을 정확히 꿰뚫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국 축구는 지금 다시 가장 밑바닥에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총체적인 붕괴가 남긴 결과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14억 대륙을 뒤덮은 거대한 실망감과 한숨입니다. 둘째는 국제 축구계의 조롱거리로 전락해버린 국가의 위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또다시 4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만 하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갈수록 멀어져만 가는 꿈을 안고 말이죠. 자, 이 차가운 성적표를 한번 보시죠. 9전 2승 7패, 승점 6점, 조 최하위. 이것이 세계적인 강국을 꿈꾸는 나라의 성적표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건 명백히 뒷걸음질 치고 있는 축구 약소국의 성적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로 가슴 아픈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이야기가 전혀 새삼스럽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마치 끔찍한 데자뷰처럼 말이죠. 2018년 러시아 월드컵 예선 때도, 2014년 브라질 월드컵 예선 때도, 2010년 남아공 월드컵 예선 때도 그 각본은 언제나 똑같았습니다. 1막, 예선 초반, 약간의 희망을 품게 합니다. 2막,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에서 답답한 경기력으로 발목을 잡힙니다. 3막, 결정적인 순간에 어이없는 개인의 실수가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국 처참한 패배로 탈락이 확정되고 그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립니다. 이 패턴은 지난 20년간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실패에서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합니다. 실패를 분석하고 변화를 약속하지만 다음 예선이 시작되면 귀신에 홀린 듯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맙니다. 이건 역사가 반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스스로 반복되는 역사를 선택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중국의 월드컵 꿈은 인도네시아가 죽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자기 자신, 스스로가 죽였습니다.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린 아마추어 수준의 수비 때문에 죽었습니다. 90분 내내 유효 슈팅 단 하나에 그친 칼날 다 빠진 무딘 공격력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절함은 찾아볼 수 없고 두려움만 가득했던 산산조각난 정신력 때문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명백한 현실 앞에서 그들이 보인 태도는 무엇이었습니까? 외부에서 핑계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이 호주와의 경기에서 주전급을 대거 제외했다며 분노를 표출했죠. 정말 믿기지 않아요. 이건 마치 시험에 떨어진 학생이 공부를 안 한 자기 탓은 안 하고 옆자리 친구가 답을 안 보여줬다고 원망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전형적인 패자의 변명입니다. 진정한 강팀은 남의 도움을 바라지 않습니다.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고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합니다. 남에게 의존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스스로가 약자임을 증명하는 꼴입니다. 결국 진실은 이것입니다. 중국 축구는 막대한 자본과 14억이라는 거대한 인구를 가졌지만 결국 진흙발의 거인에 불과했습니다. 상체는 화려할지 몰라도 그 거대한 몸을 지탱해야 할 발이 너무나도 부실한 진흙으로 만들어져 있었던 겁니다. 세계 최고라는 무대 위에 버티고 서 있기에는 그 기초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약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탈락은 전술의 실패, 기술의 실패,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신력까지 그야말로 총체적인 완벽한 실패입니다. 중국의 처참한 몰락을 지켜보면서 우리는 역설적으로 우리가 가진 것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는 투혼, 상대를 완벽하게 분석하는 철저하고 세밀한 전술적 준비, 그리고 모든 선수들의 가슴 속에서 활활 타오르는 승리를 향한 불타는 갈망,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자랑이에요. 결국 축구는 돈이나 화려한 구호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축구는 그라운드를 적시는 선수들의 땀과 뼈를 깎는 노력, 그리고 상대의 허를 찌르는 영리한 전술과 그 어떤 순간에도 물러서지 않는 뜨거운 심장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축구가 이토록 헤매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준석의 풋볼토크, 김준석이었습니다.